예, 우리가 이사야서를 살펴봤습니다. 정말 우리가 짧은 시간이지만 굉장히 아주 요약해서 아주 핵심적으로 말씀을 잘 증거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그냥 강의만 듣고 나니까 이해하기 어려워서 성경 본문을 좀 찾아보면서 구체적으로 한번 더 살펴보려고 합니다. 1장부터 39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할 것을 선포하거든요. 그들의 죄 때문이죠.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죄 때문에 결국은 북쪽은 앗수르에서 멸망당하고 남쪽 유다는 이제 바벨론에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것이 39장까지의 내용이라면은 이제 제 오늘 말씀부터 40장부터는 이제 제2 두 번째죠. 포로 이후에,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에 말씀이 선포된 것이다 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한번 이해를 하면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아까 우리가 이 화자에 대해서 말씀했잖아요. 누가 했느냐. 지금 720년경부터 또 530년, 한 200년의 차이가 있는데 그 200년의 공간 동안 어떻게 된 것이냐. 이사야는 한 60년 동안 살다가 죽었거든요. 선포하다가. 그러면은 그 이후에 어떻게 된 것이냐. 지금 포로 이후의 시대까지 하면 한 150년 후의 시대인데 어떻게 된 것이냐라고 하는 그 공간지대가 있습니다. 그것을 이 프로젝트에서 잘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먼저 이사야 8장 16절, 이사야 8장 16절 보겠습니다. 이사야 8장 16절. 자, 8장 16절 말씀 페이지 8장 16절 페이지 978쪽. 자, 16절 말씀 977쪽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며 율법을 내 제자들 가운데서 봉합하라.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죽기 전에 이사야가 말씀을 다 기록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율법을 싼 거예요. 그 봉합시켜 놓은 거예요. 봉합시켜. 그리고 제자들에게 준 거예요. 그 제자에게 준 것을 그 제자들이 이제 150년 이후에 포로 귀환 이후에 말씀을 뜯어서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절 더 찾아본다고 하면은 29장 11절 뒤로 넘어가서 29장 11절 11절 1000쪽입니다. 11절 29장 11절 읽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계시가 너희에게는 봉한 책에 말첨되었으니 그것을 그를 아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그가 대답하기를 그것이 봉해졌으니 나는 못 읽겠노라 할 것이요. 이게 하나님의 계시가 완전히 봉한된 책좀 됐다는 거예요.
완전히 봉함된 책점되기 때문에 아무도 그 계시의 말씀을 읽을 수 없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그리고 나서 한 절 더 쭉 내려가서 이사야 30장 8절 조금 뒤로 넘어가서 자, 30장 8절 8절 1002쪽입니다. 8절 읽습니다. 이제 가서 백성 앞에서 서판에 기록하며 책에 써서 후세에 영원히 있게 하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제 봉한 책이 바벨론 포로 이후에 돌아오면서 그 책을 후세, 이사야 시대가 아니라 이사야보다 한 150년 후대 시대에 이 말씀을 전파하도록 하라, 외치게 하라, 알려주어라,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의 제자들이, 이사야는 죽었지만은 이제 한 150년 지난 다음에 포로에서 귀환될 때 이사야의 제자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선포할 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네요. 하나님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을 비교하지 말라. 그런 말씀이에요. 지금 이 백성들은 누구와 비교해요? 우리는 바벨론에게 멸망했으니까 바벨론의 신과 하나님과 비교하거든요. 혹시 바벨론 신이 더 강한 것이 아니냐? 우리가 그들에게 패배해서 포로 잡혀왔으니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 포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한 가장 먼저 주신 말씀이 하나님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좀 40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40장 18절. 40장 18절 1015쪽입니다. 읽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무슨 형상을 그에 비기겠느냐? 누구와 비교할 수 있냐? 누구와 같다고 말할 수 있냐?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이제 쭉 말씀하면서 19장 이후부터 또 쭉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더 한 장 보겠습니다. 40장 25절, 20을 좀 내려가서 자, 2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누구와 비교하겠느냐? 비교하지 말라는 거예요. 비교할 수 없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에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에요? 자, 26절 말씀이 기록되지 않습니까? 뭐랬습니까? 너희는 눈을 들어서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는가 보라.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에요.
세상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없다는 거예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창조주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보라, 또 뭐라 그래요? 주께서는 수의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여기 만상, 수의대로 만상을 부르시고, 여러분 만상이란 말은 하늘에 있는 수많은 별들이에요. 그 별들을 다 끌어내셔서 그 별들 하나하나의 이름을 부른다는 거예요. 이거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만물, 피조물까지 다 불러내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이름을 다 하나하나 부르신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인 거예요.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요, 오늘 우리에게도 어떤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다 부르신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다른 신과 비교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만상을 다 부르시고 우리 인간들의 뭐까지 다 불러주시고 그리고 그 이름을 다 기억하신 하나님, 어느 신과 비교할 수 있냐? 비교하지 말라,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은 권세가 크고 능력이 강하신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다른 신과 이 이방 신과 우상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40장에서 48장까지는 소망에 대한 선포예요. 소망. 자, 40장 8절 다시 한번 앞으로 가서 8절 보겠습니다. 8절. 자, 8절 읽습니다. 시작. 풀은 마르고 꽃은 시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세상 것은 다 변해요. 꽃은 시들어요. 200년이 지나면서 모든 것은 시들어요. 다 왕도 죽어요. 왕권도 변해요. 모든 것은 바뀌어요. 하지만 무엇은요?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것은 바뀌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치 않고 영원히 서리라. 영원히 서리라. 그래서 200년 전의 말씀을 지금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모세로 말한다면 이 몇 년 전 말씀이니까 정말 아주 오래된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 또 모세에게 주셨던 말씀 그대로 다 선포하는 겁니다. 이 놀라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데 이어서 말씀하기를 9절 말씀에 보면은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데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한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는 거예요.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한 자여 너는 힘써 힘써 소리를 외치라는 거예요. 외치는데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 높여서 외치는데 유다 성읍들에게 외치는데 뭘 외치라는 거예요? 너희 하나님을 보라.
하나님을 보라는 거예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을 보라. 하나님만 바라봐라. 이 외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세상이 바뀌어도요, 우리는 누굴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만 바라봐야 할 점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의 핵심은 다른 것이 하나님만 보라는 거예요. 구원하시는 하나님, 만물을 창조하시는 하나님, 각 만상의 모든 것들 다 불러내시는 하나님, 모든 것들 이름을 다 부르시는 하나님, 얼마나 놀라워요. 그 하나님만 바라봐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바뀐다 할지라도 우리는 정말 이런 하나님만 바라보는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라. 그러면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는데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소망이에요. 하나님의 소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40장 10절, 자 10절 바로 115쪽입니다. 자, 10절 11절 읽습니다. 시작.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발로 다스릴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와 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발로 모아 품에 안으시고 젖먹이는 암컷들은 온순히 인도하시로다. 하나님을 보라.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시는 하나님. 강한 자로 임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강한 자로 임해서 모든 것을 다스리는 하나님. 모든 걸 다스리는 하나님. 통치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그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 어떻게 한다고요? 목자와 같이 양들을 다 먹인다. 양들은 이스라엘 백성에 다 먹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양을 이스라엘 백성, 바빌론 포로된 백성을 어떻게 한다고요? 다 품에 안으시는 거예요. 다 품에 안으시는 거예요. 그것을 끝나지 않고 어떻게 한다고요? 그들을 다 인도하시는 거예요. 완전히 인도하신다. 완전히 인도하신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희를 정말 강한 자로 통치자로 임하셔서 목자와 같이 먹이시고 안으시고 인도하는데 어디로? 예루살렘으로 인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다. 그래서 43장으로 넘어가서, 자, 43장으로 넘어가서 19절, 43 19절, 1020쪽입니다. 19절 말씀부터 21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소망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 이렇게 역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새 일을 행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망의 강을 내시는 하나님. 그리고 모든 들짐승들이 다 존경해요. 하나님을 존경. 들짐승이 하나님을 존경하는데 우리 사람이 하나님을 존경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막의 강들을 내고 광야의 물을 내고 사막의 강들을 내서 내 백성 내 택한 자가 마시게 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그 새 일을 행하신 역사예요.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다 하나님을 존경하고 또 하나님을 찬송하게 할 것이다. 소망이에요. 지금은 고난 중에 있지만 포로 중에 있지만 다 돌아와서 하나님이 돌아올 수 있도록 사막의 길을 내고 광야의 길을 내고 사막의 강을 내고 그래서 돌아오게 해서 이제는 하나님을 찬송하게 할 것이다. 온전히 회복된 그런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이 소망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라. 하나님이 너희를 이렇게 해서 너희를 인도하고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송하는 백성으로 삼아줄 것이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결국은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서 우리로 하여금 마음껏 하나님을 높이고 찬송하는 그런 역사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에게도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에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우리의 소망은. 자, 그러면 누가 이 소망을 이룰 것이냐는 거예요. 누가 이 귀한 임무를 완성할 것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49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49장에서 55장까지는 임무를 완성할 하나님의 종에 대해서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도 설명했습니다. 자, 한번 49장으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49장 6절. 자, 49장 6절 말씀, 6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시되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니라. 내가 또 너희를 이방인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놀라운 말씀하는 거예요. 자, 이게 넌 나의 종 메시아예요. 메시아. 메시아. 이 메시아가 나타나서 이스라엘 지파를 다시 일으킬 것이고 그들을 바벨론 포로에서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돌아오게 해서 그들을 이방인의 빛으로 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의 빛이 되어지고 그리고 땅끝까지 구원을 베풀 것이다. 땅끝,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만민이 다 땅끝까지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메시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까지 땅끝까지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이다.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땅끝까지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실 분이 누구예요? 바로 메시아입니다. 메시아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어떻게 땅끝까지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뿐만 아니라 구원뿐만 아니라 땅끝까지 모든 백성의 구원을 다 이루신 분이 예수님인데 어떻게 예수님이 이루셨습니까? 그 이루신 내용을 53장 5절 말씀부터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53장으로 넘어가서 자, 53장 우리 성경을 부분적으로만 읽기 때문에 중요한 것만 읽게 됩니다. 자, 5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6절 한 절 더 시작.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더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메시아에게 우리 모든 죄를 다 담당시킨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지시면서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에요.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그 무서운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다 나음을 받게 되었다. 구원을 받게 되었다. 이것이 바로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인데 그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다 이루어지게 된 줄 믿습니다. 놀라운 선포예요. 이 당시에로 우리가 따진다면 이제 한 500년이라면 500년이 지난 다음에 예수님이 오시지 않습니까? 그때 다 메시아를 통해서 정말 온전히 이방인까지 구원의 역사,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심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이 예수님에게 담당시킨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결국은 10절 말씀에 가서 보면은, 자, 이런 말씀이 10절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0절 다 읽지 말고 중간 맨 뒷부분에 가서 읽습니다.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신 뜻을 성취하리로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요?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다 성취한 분이에요. 주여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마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신 분이 바로 예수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뜻을 성취할 수 없을 거예요. 죽음으로 말미암아 만민을 다 구원해서 하나님의 뜻을 완성했다, 성취했다 하는 것입니다. 또 그로 인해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자, 11절 중반절 말씀에 가서 보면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많은 사람을 어떻게 했다고요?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했다. 예수님께서 그의 죄악을 다 담당함으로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다 의롭게 만들었다. 의롭게 만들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이에요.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의롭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간 역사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구약의 이사야가 예언한 말씀대로 이사야가 예언한 걸 따지면 한 700년 전에 예언한 거예요. 이사야가요. 700년 전에 예언한 말씀대로 700년 후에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셨다. 그리고 지금 온 인류를 다 땅 끝까지 구원받게 하셨다. 너무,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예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에요. 언약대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신 하나님. 그래서 아브라함 때나 지금 이사야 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말씀 변함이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러면은 이제는 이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자, 56장에서 66장까지인데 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자가 누구냐 하는 거죠. 자, 65장 17절, 65장 17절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좀 뒤로 넘어가서 1047절입니다. 1047절 17절에서 하여튼 17절 말씀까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다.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한다는 거예요. 새하늘과 땅, 메시아를 통해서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진다. 요한계시록에 새하늘과 새 땅이 정말 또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재림할 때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자, 18절 말씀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 아니? 내가 창조한 것으로 말미암아 뭐예요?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거야. 영원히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다. 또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한다. 새 예루살렘이에요. 즐거운 성으로 창조한다. 그래서 19절 말씀에 뭐예요? 예루살렘은 어떻게 한다고요? 즐거워하고 나의 백성은 기뻐. 즐거움과 기쁨이 넘친다는 거예요. 그러면 새 예루살렘과 새 예루살렘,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면 거기에는 또 뭐라고요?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제는 거기서는 우는 소리, 부르짖는 소리가 없어. 그리고 또 20절 말씀에는 뭐라 그래요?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한 죽는 사람이 없어. 죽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날수가 많지 못한 죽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죽거나 수완이 사지 못한 노인이 죽는 것 없는 거라는 거예요. 없는다는 거예요. 자, 여기 또 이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곧 뭐라고요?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이런 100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할 것이다. 다 그만큼 하나님 주신 수한대로 살게 할 것이다. 뭐 이 말씀은 이제 다르게 나가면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우리 영원히 죽지 않지. 영원히, 영원히. 예? 놀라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쭉 내려가서 23절 말씀에 가서 보면은, 자, 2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뭐라고요? 복된 자손들이다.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요, 복된 자손이다. 복된 자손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데 25절 말씀에 가면은 그 새하늘과 새 땅이 어떤 역사예요? 자, 뭐라고 말씀했어요? 어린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모일 것입니다. 여러분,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있을 수 있어요? 못 있잖아요. 이리가 잡아먹지 양을. 근데 함께 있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 사자가 소처럼 집을 먹을 수 있어요? 없잖아요. 사자는 소를 잡아먹어야 돼. 근데 잡아먹는 게 없다는 거예요. 해함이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사자가 지푸라기 먹는데, 풀을 먹는데, 좀 놀라운 일이 아니겠어요? 그리고 또 뱀은 뭐를 먹어요? 뱀은 흙으로 양심을 삼는 거예요. 흙을. 그러면서 이 성산엔 뭐가 없다고요? 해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새하늘과 새 땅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새하늘과 새 땅을 유업으로 받을 자가 누구냐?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자가 누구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 66장 2절, 66장 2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리니와. 누가 이 하나님의 나라 새하늘과 땅에 들어갈 수 있다고요? 마음이 가난한 자. 마음이 가난해야 돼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마음이 가난해야 돼요. 겸손한 자가 돼야 돼요. 겸손하게 하나님 의지해야지 내가 교만해지면 이 나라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마음이 가난한 자. 참 복이 따겠습니다. 또 심령이 통회한 자. 심령이 통회한다는 것이 무슨 말이에요? 이 통회한다는 그 말은요, 어떻게 보면은 깊이 뉘우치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심령이 회개하는 자. 그런 자가 들어가고, 또 어떤 자요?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두려워하는 자, 떠는 자, 두렵고 떨고 존경하는 자, 이런 자가 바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돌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반대에 상대적으로 66장 15절 말씀에 가서 보면은 자, 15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니 그의 수레는 회오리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혁혁한 위세로 노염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시고. 16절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즉 여호와께 죽임을 당할 자가 많으니 심판을 베푼다는 심판. 심판. 여러분, 죄 지은 사람은요, 메시아를 끝까지 거역하는 사람은 심판이에요. 그러나 심령이 가난한 자, 회개하는 자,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는요, 구원인 거예요. 그래서 17절 말씀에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며 정결하게 하고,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는 정결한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가 하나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을 받기에 합당한 자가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66장 22절로 넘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66장 22절 마지막 부분 되겠습니다. 자, 22절 23절 말씀 두 절 있습니다. 시작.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어떻게? 우리는 정말 새하늘과 새 땅이 하나님 앞에 있듯이 말이죠. 오늘 우리와 우리 후손이 늘 어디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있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이 복인 거예요. 우리 앞에는 내가 하나님 앞에 있어. 신전의식이에요. 나는 하나님 앞에 있는 존재야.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는 성도. 그래서 이게 뭐냐면 매월 초하루, 매월 초하루. 우리 이제 내일 월삭 아니에요? 매월 초하루 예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월삭 나와야 돼요. 매월 초하루. 그리고 또 뭐라고요? 매 안식일, 매 안식일. 주일날이 안식일 아니에요. 우리는 지금 주일날 안식 후 첫날, 그래서 안식일날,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어떻게 하라고요? 예배하라, 예배하라. 우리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